홍명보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이 이임생 대한축구협회 기술총괄이사와 만났다고 알려진 한 빵집이 일부 누리꾼들의 별점 테러에 시달리고 있어 논란입니다. 24일 열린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 출석한 이 이사는 감독 면접을 위해 홍 감독 자택 근처에 있는 단골 빵집에서 만났다고 밝혔습니다. 국가대표 선임 감독 절차를 설명하는 과정에서 나온 발언이었지만 엉뚱하게 해당 빵집에 불똥이 튀었는데요. 일부 누리꾼들이 언급된 가게의 리뷰 사이트에 찾아가 별점 테러를 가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해당 가게는 품질과 서비스에 별다른 문제가 없었지만 특정 이슈와 관련됐다는 이유만으로 일부 누리꾼들에게 무차별 공격을 받아야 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별점 테러에 별다른 대책이 없다는 점인데요. 이 때문에 가게를 방문한 적이 없는 누리꾼들의 리뷰글 작성을 막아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카카오맵의 경우 리뷰에 욕설, 불법 정보 등이 포함되어 있거나 권리 침해에 해당할 경우 후기에 노출 제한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누리꾼이 단체로 평점을 낮추고 악플을 달 경우에 대해서는 대처하기 어려워집니다.
유용하게 보셨다.